네.
제알님이 나중에 한 번, 한 번 더 데리고 와달라던데.
맞아요.
아, 맞아.
자리 나면.
아, 근데 경험이 있으신가 보네요.
그러니까 try를 다니다가 try가 깨졌대요.
음.
근데 내가 거기 깨진 이유는 왠지 야엘님 컨트롤 문제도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아, 저기서 왔다.
뭐야. 어떻게 할까요? 여기서 걸까요?
네, 그냥 거셔야 될 거. 어, 온다.
어, 뭐야. 일단 걸었어요.
개꿀.
여기라 좀 때릴게요. 때리고 빠져.
맞을게요.
일 바.
저 세 개.
바로 맞을게요.
저도 세 개.
일 바.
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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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 아, 맞아야 되는데.
저 다 맞았어. 이게.
풀었어요.
풀었어요.
예, 풀었고.
일 바.
일 바.
아, 그래.
아, 독구름 개 아프다.
일 바.
끌게요. 일 분 남았어요.
네.
네.
이칠일사.
한 번, 두 번 풀고?
음, 한 번만 풀어도 됐고.
한 번 보는 나 선빠님 체력이 너무 없네.
괜찮아요. 해도 나가면 되지 뭐. 안 돼, 여기서 터지면.
저 일단 하나,
살아, 살아있는 거 맞죠?
네, 살아는 있는데 쓸만한 스킬 안 써지는 거 알아요?
그쵸.
아, 체력 없어서?
쓸만한, 쓸만한 스킬 안 써요.
음, <laughs> 맞아. 쓸만한 오더스 겁나 눌러보고 있는데 안 터지네.
일 바.
사십 초? 삼십 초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돼요. 사십 초까지는 안 남았어. 아, 또 일로 온다. 자식.
나왔어요.
가운데 재단.
안 돼, 저리가. 이십 초.
어, 저 풀맛.
오케이, 풀죠.
풀었어요. 존버.
예.
네. 물약 드시고. 아, 맞았다, 나.
어, 다행이다.
씨. 좀 맞음.
일 바.
이십 초.
네.
이 초 뒤에 bind인가요?
네.
<clears throat> 나 너무 길다 저거.
맞고 가나요? 아니면 그냥 가나요?
바로 가죠. 들어오세요.
뭐야, 왜 절로 가?
아, 저기야 씨.
아, 제발.
이거 점프하는 그, 그 타이밍이었던데.
아, 오케이, 온다.
네, bind 걸었어요.
나이스. 머리 위에 크리스탈.
아,
바로 맞으시면 돼요.
오케이.
피가 좀 없네. 예.
이사사공.
<clears throat>
이 패예요.
일 번. 네, 네.
오케이. 배. 두 개.
맞아주세요.
세 개.
세 개.
아,
저 세 개요.
저도 세 개.
오른쪽 쓸게요.
오른쪽. 풀었어요.
풀었어요.
오케이.
네.
체, 체력 회복하시고.
점프.
점프.
어, 점프.
일 바.
일 번.
일 바.
아, 하나 맞았다, 씨.
이사사공. 일 분 남았어.
아, 왜 이렇게 일 번.
일 번.
아, 크리스탈.
점프.
점프. 일 번.
일 바.
아, 왜 이래. 힐라야.
점프.
네, 이제 슬슬 맞을 거 다 맞아주시고. 버프님, 한비님 맞아주셔야 돼.
네.
네.
이제 이십 초.
아, 힐 바.
맞았어요.
오케이,
저 세 개.
풀게요, 그냥.
오른쪽 계단. 네, 사십오 초. 이거 좀 더 길어요, 풀면.
풀었어요.
네, 좀 더. 십오 초 정도? 십 초, 십오 초.
점프.
그래서 체력이 없어서 그냥 풀어버렸어요.
네, 잘했어, 잘했어. 뭐라 안 했어, 뭐라 안 했어.
일 바.
오케이. 한번 풀고 갈 거예요.
네.
오케이.
네.
오십 초.
점프.
저 일단 하나 맞았어요.
점프.
점프.
일 바.
두 개. 세 개.
아, 맞아요. 저 세 개.
오른쪽.
오른쪽 계단.
초록색.
이거 풀어도 아직 좀 삼십 초 정도 남았어요.
일 바.
오케이.
일 바. 십오 초.
점프.
점프.
힐바.
점프.
들어갈게요.
오른쪽 잡몹이 많은데? 괜찮아.
뭐, 쇼다 박아야지 뭐.
쏟아 막으면 돼.
아, 독구름.
넣었어요, bind.
아, 독구름 너무 아픈데?
Bind 바뀌었어요, 지금.
아, 나도.
어, 반복.
네.
아, 근데 이러면 내가 딜을 넣기가.
이번 bind 너무 애매했고, 점프.
점프.
<clears throat> 내 딜을 못 넣음.
풀죠?
저 무적이에요.
네, 풀게요.
세 개 맞아놨어요. 무적이라.
네. 저 풀맛.
저도, 오케이.
제가 풀게요.
왼쪽 재단. 풀었어요.
풀었어요.
이일공. 오십 초 남아서 빨리 맞을게요.
네.
오케이.
저 두 개.
저 두 개.
아, 어딨어. 칠, 칠, 칠.
세 개.
삼십 초 정도.
힐바. 오른쪽 밟혀요.
재단 밟혀요.
밟혔어요.
밟혔어요, 밟혔어요.
이십 초 남았어요. 괜찮아요. 아직 좀 천천히 푸셔도 돼요.
오른쪽, 오른쪽.
이 초.
아직, 네.
점프.
이일공이니까.
점프, 힐라. 힐바. 저 풀맛.
이제 풀게요.
풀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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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버. 점프.
좀 뭐 점프.
힐바.
이제 배요.
힐바.
오케이. 나이스 하고.
이십 분에 뵐 것 같은데, 이번 거.
점프.
점프.
이번 거 살짝 애매하긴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아마 이십 분에 뵐 거예요.
힐바.
이러면 bind, bind 없이 가죠.
헬바.
네, 이번 거 bind 없을 건데 평딜은 좀 해주셔야 돼요, 확실하게.
오케이. 아, 그럼요. 형디라면 저도.
힐 봐. 아, 잡혔어. 아씨, 너무 아프고. 풀게요.
저 이따 해도 한번
오케이.
아, 네.
받아도 되죠?
해도 이번 거 오십 초 남았어요. 오십 초.
네.
오십 초 뒤에 드릴게.
<clears throat> 저 세 개 맞음.
오케이.
저 두 개 남았어.
보라.
보라색.
어, 보라, 보라. 아, 못 피했다, 이거.
힐바.
저 세 개.
아, 나,
오른쪽. 아, 네도.
아, 나 해도 나갔다, 씨.
자, 해도 나갔다.
풀었어요.
풀었어요.
네.
힐바.
일 분 남았어. 일 분 남았대요.
점프.
점프.
힐바.
맞으셔야 돼.
일 바. 아이고.
저 두 개.
하나. 저도 두 개.
두 개 맞았어요.
저도 두 개.
세 개, 세 개.
점프. 힐, 왼쪽.
힐바, 힐바.
왼쪽.
풀, 풀까요? 바로?
이십 초 정도 남았어.
그렇죠?
응.
점프.
네.
점프. 이제 풀어야 돼요. 이제 풀면 십 초.
풀었어요?
오케이, 풀었고, 존버.
풀었고, 존버.
제발, 힐라야. 뭐 하지 마.
존버 타임스.
일 바.
아, 하나 맞았네.
이거 하고 바로 bind 넣을게요.
네. 어, 시드링 갈아 끼다가 맞아버렸네.
오케이.
아이고. 까비.
bind 넣었어요.
Bind 넣어주세요. Bind 들어갔고.
오케이, bind 봐.
해도 드렸어요.
오케이.
어, 이번 거 잘 들어간다.
삼 패.
오케이.
수.
수.
점프.
점프.
수 컷. 또 수. 또 두 개.
힐바.
일 바. 아, 뭐야. 나도 맞은 줄 알았는데.
맞을게요. 십구 분, 아, 십팔 분, 십팔 분에 되겠다.
저 두 개.
또 세 개.
또 하나.
저도 세 개.
제가 하나 더 맞을게요.
점프.
저 세 개.
왼쪽.
플러스 푸세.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고.
피 드시고. <laughs> 키보드, 키보드 소리가.
키보드, 키보드 부서질 것 같은데.
키보드.
십팔 분. 일 분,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예, 일 분.
개웃기네.
와, 근데 저렇게 빨리 잘 풀어주는 사람 있으면 편하지. 근데 저거 원래 불지엠 전문이거든요? 불지엠 지금 오늘 조용하네. 가끔 불지엠 키보드 부서지는 것도 볼 수 있어요.
아. 하, 조금 조금씩 맞아줄게요.
네.
초록.
지금 맞아야 돼.
초록색, 초록색.
초록, 초록, 초록.
사십 초 남았어, 사십 초.
힐바.
네, 저 두 개 다 맞았어. 빨리 맞아주셔야 돼요. 맞으시는 분들.
네.
맞았어요.
네.
네, 해도가 없어서 풀만 못합니다, 지금.
점프.
점프.
이쪽에 맞았어요.
점프 한 번 더.
왼쪽 하나, 왼쪽.
왼쪽 재단 떴어요. 풀, 풀까요?
아직 풀면 안 돼. 십 초 정도.
네.
예, 풀면 돼요. 풀면 이십 초 정도 존버긴 한데.
풀었어요.
풀고 존버, 존버, 존버. 지금 포션 그냥 계속 드시면서 버티세요.
네.
존버.
일 바.
어, 나이스한 어그로.
어우.
이번 거 bind <clears throat> 넣을게요.
네.
오른쪽.
오른쪽 오나요?
네. 그냥 넣어야 돼.
넣었어요. Bind 넣었어요. 그냥 넣었어요. 여기서.
네.
괜히 구석에서 뚜까 맞는 것보단 그냥 넣고 좀 덜 넣는 게 나아, 딜을.
지금 프레이 없는 상태, 상태죠, 지금.
일 바.
네, 프레이 지금은 안 넣어요.
네.
저 두 개.
보라.
보라색
보라.
일 바.
일 바.
아.
맞을게요. 피 없으니.
네.
초록색.
초록.
<clears throat>
와, 나 살아있다.
아! 어, 씨발, 나 뭐야.
알량님 죽었는데?
어, 저 무적이랑
실아웃 아니지?
아, 실화도 아닙니다. 실화도 아니에요.
풀게요, 풀게요.
예, 일단 풀어야 돼, 이번 건.
초록.
초록이에요. 초록, 초록, 초록.
아이고, 어, 아파.
푸세.
아이고, 버프님 나갔네.
풀었어요.
오케이.
아, 괜찮아요. 도어 나가는 정도, 나가는 거 정도.
아, 나도 해도, 아, 나도 해도
저 무적이라 조금 때릴게요. 여기서 어글 보면.
네.
나갔다, 씨.
십육 분, 십오 분 오십오 초쯤 뵐 거예요.
오케이.
점프, 점프, 점프.
점프.
그 다음, 그, 다음 극딜 때 해도 한번 더 드릴게요.
일 바, 일 바, 일 바.
네.
보라. 아닌가? 아, 점프, 점프, 점프예요. 점프.
일 바.
일 바.
이제 풀어야 돼요, 빠르게. 빠르게.
오케이.
네.
바로 맞을게요.
네.
뭐야, 왜 안 맞아져?
내가 풀맛 빠르게 하고.
또 세 개.
오케이.
재단. 저 두 개.
계단
수, 수,
왼쪽,
가운데.
컷.
가운데서 재단.
가운데 왼쪽.
풀었어요.
풀었어요?
어, 너무 빨리 풀었다, 우리. 다들 너무 실에 맞는 거에 집중했어. 좀, 좀 번, 존버해야 돼요, 이거.
오케이.
얼마나요?
오십오 초?
존버하면 되지.
네, 이십 초 정도.
존버하면 되지.
네, 존버하면 돼.
수.
존버 어렵지 않아요.
오지 마.
어, 뭐야.
수컷.
두 컷.
아, 미친. 하나
괜찮아,
어, 맞았어요?
맞았어.
그럴 수 있어. 아이고, 근데 두 개인데? 알량님?
예.
네, 오른쪽 들어오세요.
저는 그냥, 저는 그냥 살릴게요, 일단.
불제임. 네.
오케이.
아, 이거 저번 데자뷰가 좀.
<laughs> 저번에 봤던 그림인데.
오면 bind 넣어주세요.
네, 힐라 오면 바로 넣을게요.
해도 지금 드렸어.
오케이.
힐라 올 거예요, 이제.
안 오냐. Bind 넣었어요.
오케이. 아우, 좋아.
이거 까면 사 패다.
까, 까고.
일 바.
<clears throat> 그냥 존나
앞에요.
사패, 사패 진입이에요.
막 깔아도.
저 그냥 막 때렸어.
네, 사 패.
데미안.
맞을게요. 데미안 조심하시고.
데미안 컷.
컷.
어, 나이스. 불제임 좋아.
저 두 개.
또 데미안.
저도 두 개.
저도 두 개.
점프.
점프, 점프해요.
데미안 조심. 나이스.
컷.
오, 피 없어.
세 개.
세 개 맞았어요. 풀면 됨, 풀면 됨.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어.
오케이.
나이스.
일 바.
이번 거 백사십 초랑 이 분이랑 애매하거든요? 살짝 존버 긴다고 생각하고 맞을게요.
네.
알량님은 아예 맞지 마시고 지금.
오케이.
지금 맞아야 돼요, 이제.
네, 지금 실 나오면 바로 맞아요. 하나.
저 두 개 맞았어요. 세 개까지 맞을게요, 그냥.
아, 점프.
네, 빨리 맞아야 돼, 빨리 맞아야 돼. 지금 시간이.
맞았어요.
저 두 개.
풀게요.
네, 풀고 존버 할게요. 이번 거 시간 봐주세요, 다들.
풀었어요. 해도, 해도 쓴다고 생각하고 할게요.
네, 해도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 지금.
아, 패추 꺼놔야 되겠다.
아니, 켜놓으셔도 돼. 업적 인증하면 되지 뭐. <laughs> 이번 거 배는
일 바, 가운데
일 바, 일 바.
시간 볼게요.
일 바.
다행히 빨리 배주면 다행인데.
점프.
오케이.
보라, 보라.
보라.
보라색, 보라색.
네, 이거 풀고 그 배고 나면은 바로 맞을게요. 피 관리 안
점프.
점프.
됐으니까. bind 한번 쉬고.
십삼 분 사십삼 초.
네.
사십, 사십, 사십삼 초.
네. 십일, 아, 십, 아, 뭐야.
바로 맞나요?
십이 분, 십이 분. 네. 십이 분.
왼쪽 일 바요.
일 바, 일 바, 일 바.
바로 맞죠?
네, 바로 맞아요. 십이 분까지니까 두 번
네.
아, 왜 안 맞아져?
맞을 거예요, 이번 거. 아니, 급하게 안 맞아도 돼.
일 바.
이거 여유 있어.
bind 없이 두 번 맞기?
네, bind 없이 두 번. 그냥 딜도 신경 안 써도 돼요. 데미안 나오는 것만 컷 잘해주시면 돼요.
네. 세, 세 대, 세 대 맞았어요.
네. 일 바. 저 두 개.
점프.
점프.
아, 아, 그거 빠졌어, 씨.
<coughs>
아, 나 잠못 새끼.
수컷.
하나. 이거 선비님 하나.
어, 꿀맛이에요.
네. 저 세 개.
맞았어, 맞았어. 내가 맞았어.
네, 왼쪽.
저 세 개.
어, 뭐야.
저 맞았어요. 저 맞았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오케이, 풀었어. 와, 꿀맛이라서 죽을 뻔했네.
바로 맞나요?
네, 바로 맞아요. 오십 초. 점프.
저 하나. 저 두 개.
너 두 개.
저 세 개. 저 세 개 맞았어요.
저도 세 개.
저도 둘.
저 세 개.
왼쪽, 왼쪽 재단.
저 풀맛.
십이 분 삼십 초 남았어. 좀만 천천히 풀게요.
풀맛이요.
점프.
네, 풀 마시신 분 그냥 도어 쓰면서 좀 뭐. 한비님 구석.
점프.
점프.
어.
풀게요.
네, 풀게요. 십이 분까지 이십 초 정도예요, 존버.
십오 초 남았어, 십오 초.
길어요, 살짝. 한비님 풀었으니까 좀 넉넉하게. 그냥 실만 안 맞으면 이거 그냥 데카 써도 되거든요.
네. 네네.
데미안.
지금 얼마 안 남아서.
데미안.
대면 컷.
어, 나이스.
하나 맞았다.
바로 존버인가요?
오케이. 바로 들어갈게요.
저 하나요? 오른쪽?
네. 지금 bind. 어, 이거 오른쪽 많아요.
여기 잡몹 있어요.
쇼다.
거, 걸었어요. 걸었어요.
예.
쓰다 썼음.
십 분 이십 초. 바로 맞을게요.
와우, 뭐야.
어, 아프다.
두 개.
실바.
어, 풀맛이다.
저도 두 개.
풀맛 조심.
저도 두 개. 네, 버프님.
저 세 개.
어.
풀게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아, 활력 날라가.
초록색.
오.
십 분 이십 초예요. 사십 초 남았어.
네.
빠르게 맞아야 돼, 이제. 슬슬. 너무 빨리는 안 맞아도 되고.
맞을게요.
그 다섯 개신 분들만 빠르게 맞아달라 그럴 때 빠르게 맞으시면 돼.
저 하나
일 바.
일 번.
맞았어요, 일단.
알량님은 그냥 지금부터 계속 안 맞아도 돼요.
네네.
확실하게 이따 풀맛 해야 되는 상황 아니면.
저 세 개 맞았어요.
네.
저도, 저 두 개.
둘.
한 명 풀맛 해야 되나?
빠르게. 네, 오케이. 저 맞았어. 왼쪽.
왼쪽 계단.
이거 빨리 풀어줘야 돼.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배요.
오케이.
이제 배요. 존버. 누구 하나 맞았다.
어, 나 맞았네? 뭐야, 이거.
네, 부자님 조심.
오케이. 되었고.
바로 한번 풀게요.
네.
여섯 명 다 살아있으니까 단파 때 끝내도 되겠다.
일 바.
힐바.
일 바, 일 바.
<coughs> 하나 맞았어요.
일 바 한 번 더.
어우. 저 세 개 맞았어요.
저 두 개.
수.
풀어야 되지 않나?
이거 왜 안 푸시는 거지?
어, 풀어야 돼.
제가 풀맛 할게요.
이거 좀 넉넉하게 풀라고요.
저 풀맛이요.
네. 이거 두 번 풀 거예요. 이번에 bind 없어요.
가운데 재단.
아, 네. 아, 씨. 저, 이거 아웃은 아닌데.
풀었어요.
죽었어. 네. 이거 한 번 더 풀 수 있어요? 한 번 더. 빠르게 맞아야 돼, 대신.
수컷. 보라.
한 번 더 빠르게요?
네, 빠르게.
아, 하나 맞았다, 일단.
삼십 초 남았어, 이제.
빨리 맞을게요. 저 두 개.
두 개 맞음.
두 개 맞으면 딱 맞아요.
데미안. 와, 위험했다. 잠시만.
뭐야.
이거 두 명, 두 명 풀맛.
저 풀맛 했어요.
네, 왼, 오른쪽 재단.
저 풀맛.
어, 저 이거 죽겠는데? 어. 다행이다.
오케이, 고.
풀었어요. 좀 더.
풀었고.
오른쪽 들어오세요, 이제.
뭐야? 아, 내 걸려가지고.
이번 거 배면 bind 할 거예요. 벨 건데, 어, 뱄다. 이거 bind 바로 넣어주시면 돼요.
아니, 넣었는데? 어디 갔지, 신라?
네,
아,
아, 온다.
네, 올 거예요, 올 거예요.
bind 넣었어요.
그냥 이대로 딜해서 컷해도 돼요.
가자.
네.
어, 근데 분원이 없네?
넘는데? 어? 뭐지?
분원이 안 들어갔어.
아.
아이고, 그럼 한 번 더 보, 더 볼까요?
더 봐도 돼요. 한번 풀고 그냥 짤딜로 넘겨도 되고, 그냥 아예 안전하게 한번 풀고 그 다음에 나 빼는 거 봤다가 가도 돼.
점프.
근데 이거 좀 천천히 풀 거예요.
그리고 저는 베는 거 봤으면 좋겠어요.
네, 베는 거 볼 거면은, 네, 베는 거 볼게요.
점프.
오케이.
저 하나.
네.
점프.
두 개. 세 개. 세 개 맞았어요.
아, 나 개뚜껑 왔는데?
저 두 개.
또 하나 맞았어. 이거 풀맛 한 명, 두 명.
예.
제가 풀맛 할게요.
저 풀맛.
왼쪽.
풀맛.
왼쪽 풀면, 풀게요.
초록색. 네.
오케이, 풀었고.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오.
피 드세요.
네, 존버해야 돼요, 이거. 이래서 내가 안 풀맛 늦게 하려는 거였어. 한 번 더 점프.
전부 오래 해야 되나요?
네, 버텨야 돼요. 길어요.
초록.
이제 십오 초 정도.
이거 오면은 bind 걸고 꺼내면 되지 않을까요?
bind가 안 걸려, 지금.
bind 안 걸릴걸요?
예, 이게 bind가 저항이 이십 초여가지고,
점프.
점프 한 번 더.
bind가 안 걸려서 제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들 드랍이나 낄 시간 벌게.
백.
초록.
초록, 초록.
초록색.
어.
아, 아파, 씨.
배고.
이건 죽겠다.
이거 그냥 데카 쓰세요, 데카.
네네.
그거밖에 없어.
오른쪽에 그냥 딜 박으면 안 되나, 이거?
예. 들이 박아도 돼. 데카 쓰면서 버티면 돼. 근데 데카 쓰면서 누구 죽으면은 이제 그때가 문제인 거지.
아니, 근데 들어간 것 같은데?
어, bind 들어갔다.
어, 뭐야, 들어갔다. 패요, 패.
나이스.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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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아, 근데 나 사이즈가 잘못하면 죽겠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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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죽, 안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죽어요. 나이스.
나이스. 깔끔.
다행.
나이스.
마, 마약 없이도 깔끔하게 잘 깨지네.
먹을게요.
네.
아, 아슬아슬했다.
뭐야, 나, 씨발, 아씨, 패주 안 껐다.
아.
하나, 둘, 셋, 넷,
아, 소주 없어. 아, 역시.
오. 다섯 개 먹었을걸, 형?
오, 저 진힐라 두 개, 두 개 먹었어요, 소주.
하나, 둘, 셋, 넷.
소주, 소주 세 개. 와우.
어, 나 다섯 개 먹었어. 이거 다섯 개 뱉을게.
맞지? 어.
아, 막판에 바로 교체했는데 다행이네. 아.
소주 세 개다. 아, 이러면 소주 아홉 개인데?
<laughs>
전 아까 그래서 드랍도 스위칭 다 했는데 소주가 하나네.
저도 드랍 스위치 다 해, 해놨.
저도 다 했어요.
없다. 아, 없다, 소주, 씨.
<laughs>
까비.
아, 제가 폰카 죄송하지만 폰카로 좀 찍겠습니다.
네.
네.
아, 자꾸 올라가, 채팅창.
근데 오늘 너무 편하게 한 것 같아요.
제가 조금, 어우, 사렸네, 또.
알량이, 알량님 되게.
오늘 좀 사렸네. 아, 오늘도.
이거 그럼 느낌상의 범죄자는 알량님이었네.
예?
뭐가요, 뭐가.
알량님이네. 범죄자 알량님이네.
어허, 아닙니다.
알량님 무기 하나 딱 바꿨다고 이렇게 쉽게 깨진다고?
아, 네.
에이.
범인은 그럼 알량님이지.
버프님 드랍 꼈어요?
이십이성 앱, 이십이성 앱소리 범인이네.
아, 아, 근데 저 지난번보다 일단 사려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딜이 좀 덜 바뀌었네요.
네, 저도 덜 바뀌었어요.
그거 사실 한빈님이 무기 바꿔서 그래.
아,
아, 맞아. 환비님이, 환비님, 환비님 에디공이 삼십 퍼센트가 돼서 그래.
와, 씨.
에디공 삼십 퍼센트 못 이겨. 일단 이러면 저희 이제 그 일 주차 다시 스택 쌓는 거 맞죠?
네, 맞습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예. 일 주차 스택 쌓았습니다.
아, 나도 그 전분 좀 켜볼걸.
오늘 무난해.
전분? 근데 난 전분 맨날 습관적으로 꺼가지고 이제 안 켜. 그냥 귀찮아서.
그냥 맵에 지저분한 거 싫어가지고.
나 이에스씨 누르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난 맨날 꺼.
버프님 드랍 꼈어요?
네, 꼈죠?
오,
나도 꼈는데, 난 꼈는데 왜 하나야?
드랍.
나 두 개.
아, 맨날 까먹어, 드랍 낀다는 게.
<laughs> 그 아까, 그 한 번, 한 번 그거, 나 빼.
수고 수고.